자, 한국기업평판연구소가요, 매달 한 차례씩 연예인 관련해서 이제 4개 분야의 브랜드 평판 지수를 발표하지 않습니까? 광고 모델, 그리고 가수, 트로트 가수, 그리고 스타 브랜드 평판을 발표하는데, 어제 같은 경우는 이제 가수 브랜드 평판에서 임영웅이 1위를 차지했고, 트로트 가수 같은 경우는 사실 뭐 이건 뉴스가 되지는 않아요. 임영웅이 1위 했다는 것은 당연한 거고, 57개월 연속 1위를 차지했어요. 여기 보면요. 임영웅이 이렇게 9월에 트로트 가수 브랜드 평판에서 57개월 연속 1위를 차지했는데, 요건 뭐 특별한 뉴스는 아니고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뭐냐면요. 오디션 출신들의 상위권, 결승전에 진출한 사람들의 그 인기 순위, 브랜드 평판 지수, 빅데이터 분석 결과가 조금씩 많이 변해 있어요. 요 부분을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로트 가수 브랜드 평판에서 임영웅이 1위 했다는 것은 뉴스 아니에요. 당연한 결과고, 나머지 오디션 출신들의 인기 순위가 어떻게 됐을까 하는 부분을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 여기에 7월, 8월, 9월 모두 임영웅이 1위를 했고, 여기 보면요. 재밌는 그래프는 뭐냐면 1위와 2위 차이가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이제 2위, 3위, 4위는 이제 고부고부예요. 비슷비슷비슷해요. 요렇게 돼 있는데, 어쨌든 간에 임영웅을 빼고 오디션 출신들의 인기 순위가 조금 많이 변동이 됐는데, 김용빈이 강력하게 지금 3개월 이상 지금 2위를 차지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동안에 보면요, 이 트로트 가수 브랜드 평판 지수는요, 미스터트롯의 시즌 1 top 7, top 6가 상위권을 장악했었거든요. 조금 변동이 된 거예요. 미스터트롯 시즌 3에 진을 차지한 김용빈이 2위, 그리고 미스터트롯 시즌 2에서 2위를 차지했던 박지현이 3위, 그리고 미스터트롯 시즌 1에 이찬원이 3위를 했는데 여기에서는 4위예요. 그리고 현역가왕의 시즌2에 1위를 차지한 박서진은 5위예요. 그리고 영탁이 6위고 전유진이 7위예요. 미스트롯의 시즌3에서 우승자죠. 진을 차지했고, 진해성이 8위예요. 손태진이 9위고요. 정동원이 10위예요. 안성훈은 1위를 했지만 11위예요. 박지현이 더 높아요. 김다현이 12위예요. 장민호가 13위예요. 이들은 대부분 이제 오디션 출신이고, 남진이 자, 레전드 가수 중에서는 가장 높으네요. 14위예요. 그리고 이제 현역가왕 시즌2의 강문경, 비록 그 오디션에서는 7위를 했지만은 이 빅데이터 분석 결과에서는 15위예요. 말하자면은 현역가왕 시즌2에서는 두 번째로 높은 인기 순위예요. 박서진 다음에 강문경이에요. 강문경. 그리고 송가인이 있고 나훈아가 여기 있고 김소연이 있고 김태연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김희재가 되어 있고 정동원이 어디 있나요? 그리고 손비나. 손비나는 미스터트롯 시즌3에서 2위를 했는데 21위에 위치해 있어요. 그리고 장윤정이 있고 마이진이 있고 진성, 최수호, 홍진영, 홍지윤, 린이 28위예요. 강진이 29위고 양지은이 30위예요. 미스트롯 시즌2에서 1위를 했지 않습니까? 1위를 했는데 이렇습니다. 그리고 미스트롯이에요. 그리고 이제 태진아가 있고 홍자, 정미애, 오유진이 34위예요. 설운도가 35위고 은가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신유, 진미령, 에녹이 여기 39위에 있고 신승태, 최백호, 배아현, 박군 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쭉 이렇게 돼 있는데 100위까지 이렇게 있어요. 김중연도 이렇게 73위에 있고 민수현이 여기 있고요. 강혜연이 여기에 있고 진욱이 저기 있고요. 정서주가 높지가 않아요. 78위에요. 그러니까 오디션에서는 1위를 했지만은 대중적 인기 부분에서는 정서주가 많이 낮네요. 그리고 윤수연, 설아윤, 춘길이 여기 있고 춘길도 조금 낮아요. 그러면은 춘길 말고 천록담은 어디 있나? 오히려 천록담은 없어요. 공훈이 있고 유지강, 진심원 이렇게 돼 있어요. 임서연, 서주경. 천록담이 없네요. 다시 볼까요? 제하여가 여기 들어가요. 아, 천록담 54위예요. 죄송합니다. 여기 54위에 있습니다. 주현미가 이렇게 돼 있고 요런 순위예요. 그러니까 오디션 출신들이 상위권을 뭐 차지하고 있고, 그리고 기존의 레전드 가수들도 이제 중간중간에 껴 들어가 있는 순위가 요 트로트 가수 이 브랜드 평판 지수예요. 그만큼 이게 빅데이터 분석 결과이기 때문에 인기 순위다 이렇게 이야기해도 뭐 지나치지 않아요. 재밌는 부분은 57개월 임영웅이 1위를 했는데 1위와 2위의 격차가 월등하고 나머지가 이제 2위부터 이렇게 고부고부 경쟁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특이한 것은 김용빈이 2위를 지금 장악하고 있어요. 두 번째를 장악하고 있어요. 인기가 급상승한 거죠. 그리고 박지현이 3위권을 계속해서 유지하고 있고, 이찬원이 이쪽에 있고 박서진이 이렇게 되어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오늘 뉴스장터는 자 볼게요. 김용빈이 2위권을 이렇게 유지하고 있고, 그리고 박지현이 이렇게 3위권을 계속해서 유지하고 있는 거예요. 볼까요? 전에는 어떻게 됐나? 이렇게 돼 있는데 이렇게 보면요. 지난달 같은 경우 김용빈이 계속 2위예요. 박지현 같은 경우는 지난달에 4위였고 그 전달 7월에는 6위인데 많이 올라왔네요. 3위를 유지하는 거고, 이찬원 같은 경우는 3위였다가 5위로 떨어졌다가 4위로 올라갔고, 박서진 같은 경우는 3위였다가 5위로 떨어졌고요. 여기도 지난 7월에도 5위였고 이렇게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디션 출신들이 이제 상위권을 장악하고 있는 건 맞고, 그 중에서도 오디션 순위가 곧바로 이렇게 인기 순위로 연결되는 건 아니에요. 박지현 같은 경우는 2위를 했지만은 안성훈보다 높은 지금 순위를 유지하고 있고, 김용빈 같은 경우는 미스터트롯 시즌 1을 좀 누르고 지금 두 번째로 계속 유지하고 있는 거예요. 2위를 계속 유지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 뉴스장터는 자, 오늘 그 한국기업평판연구소가 트로트 가수와 관련한 브랜드 평판 지수를 공개 발표했는데, 여기에서 임영웅이 57개월 연속 1위 했다는 건 당연한 뉴스고, 나머지 오디션 출신들의 인기 순위가 많이 변했다는 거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는데, 특이한 것은 김용빈의 이제 그 인기 급상승 부분에 박지현이 또 2위지만 이렇게 높은 순위를 유지하고 있다는 것도 변화 중에 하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네요.